안녕하세요. 짱샘영어 정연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매우 중요한, 매우 유용한 영어 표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리할 표현은 이럴 때 사용합니다. 어, 너 중요한 일이 생겼나봐. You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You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라는 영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때 여러분이 말 그대로 직역하면 너는 있어 무언가가 중요한 게 해야 할 일 이런 뜻이 되겠죠? 이때 참고하셔야 되는 게 thing과 같은 뒤에 thing이 붙어버리면 이 단어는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을 하지 않고 뒤에서 수식합니다. Something important, something special 또는 nothing important. 이해하셨습니까? 이 내용을 아 이렇게 외운다가 아니라 입에서 여러분들 중얼중얼 하셔서 여러분들도 모르게 한국어처럼 튀어나오듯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you 대신에 I를 바꾸면 나는 중요한 일이 생겼어 라는 문장이 되겠죠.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되셨습니까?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오늘의 영어 발음 하나만 더 체크할게요. Important 해서 이 단어에서 R자 사운드를 해주셔야 합니다. Import, import, import. 됐습니까? 그리고 이때 T는 발음을 할 수도 있고 그 하는 사람에 따라서 발음을 할 수도 있고 또는 R자로 발음을 해버립니다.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그리고 이때 T와 T가 발음이 두 가지 유사 발음이 나왔죠? 그래서 하나의 발음을 생략해서 important to do, important to do 또는 important to do, important to do 또는 important to do, important to do. 이해하셨습니까? 나는 중요한 일이 생겼어. 어떻게 합니까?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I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You have something important to do. 이해하셨습니까? 오늘의 영어 회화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